지난번 운동 소개에 걸쳐서 이번에는 이 폼롤러로 하는 릴리즈와 스트레칭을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필요한 부분들만 간략하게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한번 운동 전에 따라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순서가 있나요? 라는 질문을 받게 되면은 사실 정해져 있지 않아요. 정해져 있지 않은데 가장 상위 레벨에 있는 것부터 내 몸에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아이들부터 릴리즈나 스트레칭을 해준다라는 접근으로 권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질량을 갖고 있는 엉덩이 둔근부터, 둔근은 바로 깔고 앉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하셔도 되겠죠. 그냥 큰볼기근 가장 중간 섬유를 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스트레칭 하셔도 분명히 더 이렇게 긴장돼 있는 쪽에 툭툭 하고 걸리는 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다리를 꼬아서 올리면 한쪽만 더 깊하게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올리지 않더라도 몸만 기울이셔서 하셔도 돼요. 반대쪽도. 그리고 고관절 굴곡근이라고 했는데 폼롤러로 내가 수기가 아닌 폼롤러로 릴리즈 할 수 있는 거는 사실 대퇴직근밖에 없어요. 그래서 대퇴직근은 이 골반에 붙어 있고 무릎뼈 경유해서 저 경골에 붙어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고관절에 영향을 미치는 섬유를 풀어주려고 하면은 아무래도 내 골반에 가까워 있는 쪽 섬유를 조준해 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뭐 그렇지 않고 무릎 쪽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좋은 거는 다 확인해 보는 거야. 상부 섬유, 중간 섬유, 하부 섬유 확인해서 어디가 더 긴장되어 있는지, 긴장되어 있어서 근육의 기능을 깨뜨리는지 스스로 파악한 다음에 더 많이 마사지 해주는 거. 그리고 반드시 양쪽을 확인한다. 양쪽이 어디가 더 불편한지 확인한다. 자, 이렇게. 그리고 바로 장딴지로 넘어갑니다. 장딴지. 장딴지는 비복근, 가자미근 이렇게 두 가지를 겨냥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가자미근은 저 안쪽에 있어요. 비복근은 특징이 두 가지야. 안쪽 섬유, 바깥쪽 섬유로 나눠져 있다. 그리고 가자미근이랑 다르게 관절 두 개를 경유한다. 그래서 비복근만 무릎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무릎 관절에. 그래서 비복근 안쪽 섬유, 바깥쪽 섬유, 내가 어디가 더 긴장돼 있는지 안쪽 바깥쪽 따로 구분해서 확인하시고 양쪽 당연히 확인하시는 거 동일하고, 그러면 이 비복근이라는 근육이 발바닥에 이런 족궁을 유지하는 기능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느 쪽이 덜 기능을 하는지, 덜 스트레스, 이 신장성 기능을 덜 해주는지 이런 걸 파악하기 위해서 계속 이렇게 관리를 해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스트레칭으로 넘어가 볼게요. 일반적인 스트레칭이 가장 많이 나오는 스트레칭이 아마 이렇게 무릎 잡고 당기는 동작일 거예요. 근데 이 동작 할 때 고관절 굴곡이 과하신 분들은 엉덩이가 당기는 느낌보다 이 고관절 쪽에 다 찝히는 느낌이 듭니다. 뭐 이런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런 분들은 엉덩이 둔근 스트레칭 효과가 없어. 그런 분들한테 권장하는 방법이 다리를 이렇게 기역자로 놓습니다. 그리고 몸을 돌려서 앞으로 쭉 눌러. 그럼 엄청 당긴다는 느낌이, 엉덩이가 엄청 당긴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마찬가지로 양쪽 따로따로 구분해서 해주시고 어디가 더 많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 확인해서 더 타이트한 쪽, 가동 범위가 더 안 나오는 쪽을 더 많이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고관절 굴곡근. 이 고관절 굴곡근, 아까는 폼롤러 릴리즈 할 때는 대퇴 직근만 우리가 할 수 있다고 했지만 스트레칭을 이제 세 가지를 다 구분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폼롤러 릴리즈로 했던 대퇴 직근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퇴 직근은 그 무릎뼈 경에서 이렇게 골반뼈에 붙어 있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무릎의 각도와 연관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무릎을 이렇게 당기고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발끝을 이렇게 했을 때보다 배측 굴곡 했을 때 더 많은 스트레칭이 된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이 우리 여기 장골근, 이 골반뼈에 붙어있는 장골근, 여기는 뭐 이렇게 눌러주기만 하면 돼요. 자, 제가 발 내려놨죠? 골반 이렇게 눌러준다는 느낌으로만. 근데 허리를 이렇게 피면 안 돼. 너무 과하게 피면 안 돼. 그럼 골반만 이렇게 밀어주시고, 그 다음에 대요근이 팔을 펴고 상체를 이렇게 핀다는 게 중요해. 여기가 펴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하셔도 되죠. 이렇게 넘어간다. 그러면은 스스로 느끼실 수 있어야 돼. 내가 호흡이 들이찼을 때 저 안쪽 심부에서 뭔가 늘어난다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이 비복근이죠. 비복근은 우리가 지금 제가 이 폼롤러를 가지고 보여드리기 때문에 대신해서 보여드릴게요. 원래 벽이나 뭘 잡고 하실 때가 스트레칭이 잘 돼요. 뭘 갖다가 스트레칭 하시면 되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아까 릴리즈 할 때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비복근은 관절 두 개를 경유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무릎 관절을 폈을 때 스트레칭 하면 더 많은 스트레칭이 돼. 더 많은 스트레스, 이 신장성 스트레스를 받게 돼요. 반대로 무릎을 약간 구부리고 스트레칭을 하면 가자미근이 늘어나겠죠. 그래서 내가 어디를 더 많이 스트레칭 시키고 싶으냐에 따라서 무릎을 구부려서 탈선을 시키느냐, 시키지 않고 그대로 다이렉트로 스트레스를 전달하느냐를 통해서 내가 구분해서 스트레칭을 또 마찬가지로 항상 반대쪽 함께 확인하시면서 반대쪽과 밸런스, 어디가 더 많은 스트레스를 발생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내가 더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더 땡긴다라는 느낌이 드는 쪽을 더 반복해서 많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서 이 폼롤러 스트레칭을 한 부위당 몇 분씩 해야 될까요? 얼마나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가이드라인이 있지만 제가 권장해드리는 가이드라인은 2분 이내라고 얘기합니다. 최대 2분 이내. 많이 스트레칭 해야 돼. 그래도 2분 이내에 끝내시고, 뭐 그렇지 않다, 정상적인, 반대쪽에 비해서 정상적인 것 같다라고 하는 부분은 절반 정도만, 30초에서 1분 정도만 해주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폼롤러 릴리즈, 스트레칭에 대해서 이 세 가지 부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봤고요. 앞으로 또 운동이랑 이런 스트레칭 계속 공유해 드릴 테니까 보면서 한번 따라해 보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